왔다, 아다리다. 아다리 됐어. 아다리, 다리, 다리. 진동하다. 준상아. 모르겠다. 시, 새로 나온 기종이, 새로 나온 족밥 기종인데, 한 마리 존나 탄길래 한번 수지 봤다.
誰が喋ったのかしら。
오늘 손님 없어가지고 완전 오락실 개파이네. 진동하면 아다리 아이고 아다리 안 되면 씨 돌아본다. 하지 마라. 진동 왔다 분명히 말했다. 이 기종 그 리제로 리제로와 똑같은 기종인데 진동하면 아다리를 했다 분명히. 안 오면 준상이 네 책임이다. 안 하면 이 아다리 안 되면 족밥 병아리들 책임이니까 리제로 존나 돌리던 새끼 내인데 형님 진동하면 아다리입니다. 이거 눌러볼까?
かな。
불 들어오는 거 불 안 들어오면 좆됐네.
二人で過ごした
아다리 안 되면 다 책임지라. 야, 이 병아리들, 히요코들. 금세. 아다리 뭐 전혀 될 기미가 없는데. 아다리 될 전혀 기미가 없어. 이게 눌리면 뭐 된다며, 아이가. 요거, 요거 눌리면 뭐, 요거 눌리면 요거 깔짝깔짝, 어? 불 들어왔다, 어? 불 들어왔다, 갑자기.
沢村さんだけじゃ力不足ね。
다리, 다리, 아다리야, 불 들어왔어. 돌아보네. 봐라, 굽타가 임마, 이 정도야. 오늘 저 슬로트 다리야. 어, 그렇지, 금색 좋았어, 좋았어. 올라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입질이 오는구나, 역시. 슬로트 오늘 완전 개 망해가지고 아무 자리도 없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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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다, 좋다, 좋다.
メイン
슬로트 완, 어, 그렇지, 금색, 금색 좋았어.
してね。
그래, 좀 줄이고. 야, 잘한다, 잘해. 오랑 이미 씨발 까자마자 바로 잡아보네.
始めましょう。
혼덴입니다. 프라자 혼덴. 슬로트 텅텅 비가지고 자리 하나도 없더라. 러시, 이 뭐, 불 들어, 이 불 들어왔대. 러시 확정 아이가. 러시 확정이라고 존나 지랄해봤다.
自分で思いついたバカなら、最後まで自分でやり遂げなさい。
나도 굽타도 이런 족박 기종은 뭔지 모른다.
何かあれば私がフォロ ーしてみせ る。
그건 이해, 그거는 이해라도. 아, 굽타님 기계도 씨발 이름도 모르면서 장난칩니까?
それがシナリオライターが言うよ。
라고 너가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족박 기종까지 다 알 필요, <laughs> 족밥 걸레 기종까지 다 알 필요는 없어. 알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하, 올라오는구나. 역시. 예술이네, 예술이야. 오락에 타고난 것 같은데, 이거는. 오락에 뭐 달인이 아니고는 씨발, 그 맞는 족족 다 아다리를 잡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사장님들? 오락에 달인이 아니고서야, 씨발, 앉는 족족 구슬이고 슬로트고 뭐고 다 잡아낼 수가 있단 말이냐? 없단 말이야. 그건 불가능한 거야. 그건 안 해굽다 형님 정도 되는 사람 말고는 그럴 수가 없어요. 어때가 안 열리나? 러시 들어가야 돼, 러시 들어가야 돼, 러시 들어가야 돼, 러시 들어가야 돼. 앉는 족족 구슬이고 슬로트고 뭐 셀이 다 잡아내는 사람이 뭐 끝이가 벌써. 알이 안 나오나? 어떻게 되는 건데? 야, 이 씨발 파란색 안 돼.
뭔데? 아, 보통 안 눌린다. 알 넣는 거 아이가? 처치가 끝나보나. 진짜. 개새끼야. 놀리나, 사람을. 진짜 들어가나. 와, 뭐 이런 족같은 게 있노. 이래 사람을 놀리나, 삼백 개 주면서 흥분시키나. 하하, 참 어이가 없네, 이 존만한 새끼가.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어떤 새끼들 아이가, 어, 안 오나. 북 기계 암전. 개새끼야, 너가 이거 불 들어오면, 내가 이거 불 들어오면 개새끼 러시아 학생들 좀 봐라.
左打ちに 戻してくださ い。
전부 거짓말인 거라, 이 존만한 새끼다. 에이, 들어보라. 끊는다, 임마. 다시, 다시 하더라. 진동 왔다. 진동 왔다, 다시 아다리다. 와, 진동 아다리 맞지? 보통에 설정해놨다. 안 오면 전부 다 너가들 뺑아리들 책임이다. 내인데 리제로 뭐 진동호 뭐 아다리 확정입니다, 형님. 이렇게 얘기한 새끼들 말이야. <laughs> 그런 새끼들. 그런 놈들 지금 존나게 많다. 뭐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면 핵에 아다리입니다. 이거 눌려보자. 이 리치 개새끼야 또 하지 마라. 삼 리치 정도 돼줘야지 리치가 되는 거지.
お仕 置きが必要です。
아, 들어보라. 씨발. 금색. 이거 뭐 볼 것도 없네. 볼 것도 없는데 러시가 들어가, 어? 러시가 들어가냐 맞네. 그거지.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어떻게 하면 러시가 돼서 임마 이만 발이 나오노. 씨발놈들아. 작업함, 작업함, 씨발아. 어? 불 들어가, 불 들어, 불 들어갔다.
心から彼女のことを
이 새끼 불 들어와도 안 되구만은 지금 장난치나. 요거 불 들어와야 되는 건가? 요거 밑에 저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불 들어와야 돼. 러시 아이가. 아니야. 일단 러시 한번 들어가라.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러시 한번 들어가서 시원하게 작업을 치라. 알겠냐? 아다리는 아다리인데 러시가 안 들어간다 이가.
私を
단타로 조집 보는 거 있다 이가. 공가지기 보는 거. 이게 영으로 시작하는, 굽타가 제일 굽슬로 중에 싫어하는 거는 영으로 시작하는 다이 있잖아.
ヒロインに。
아다리 되고 나서 영으로 시작하는 거. 뭐 이거는 아이가 러시 아이가 레인보우인데 아니야? 굽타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영부터 시작하는 걸레 다이들을 굉장히 싫어한다. 시단이라도 쉬어야지. 아이씨, 학변을 안 주면 시단이라도 있어가 뭐 간질간질 재미라도 좀 쉬어야 될까 아이가. 아, 짜증나네. 더 보자. 어째 되는지 한번 보자. 어떤 시스템인지 처음 돌려보고 족밥기계라서 아무것도 모르겠구나. 알아서 쏘온다. 일단 알아서 쏘아서 여기서 이제 확정을 하, 여기서 이제 그거 되는 거라. 러시가.
들어간다, 이거 알 들어가자. 알 세 개, 네 개 들어갔다. 들어가고, 들어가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제 알 더 쏠 필요는 없다, 이거. 빨간 게 나오면 러시고, 파란 게 나오면, 오알이다. 아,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는구나. 야, 이 김이 예술이다.
一撃。
올라오는구나. 좋았어. 바로 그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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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잘해. 이 김이 씨발 예술이네. 완전 돌아보네. 바로 그거야, 러시. 아래가시마스. 발사. 봐라, 기본 스펙만 알면 어떻게 오락이 돌아가는지가 정확하게 안단 말이야. 알겠어? 기본이 안 돼 있는 회원 여러분, 제발 기본을 좀 알고 게임을 하시면 どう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겠습니다. 제발 좀 아무데나 쑤시지 마시고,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고 좀 알고 좀. 제일 이쁜 애를 골라. 어, 이거 제일 이쁘다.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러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대 주노? 러시 몇 대 주노? 몇 대 주죠? 몇 대 주는 거야? 아, 오십 회전밖에 안 주나? 개새끼야. 오십 회전 아다리 되나? 오십 회전 아다리가 될 수가 있냐고. 장난쳐, 지금? 와, 황이네, 보니까 또. 몇 번에 몇인데 오십 회전밖에 안 준단 말이야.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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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반짝반짝거린다, 반짝반짝거린다. 아다리, 아이가 반짝반짝, 아다리, 반짝이, 아다리, 아이가. 안 되면 돌아본다, 진짜. 어? 와, 반짝반짝. 반짝이 보려고 왔는데, 개새끼야. 아주, 아주 못 자겠단 말인데. 어, 뭐고. 어, 좋았다, 왔다. 어, 좋았어. 좋았어. 바로 그거에 올라오는구나. 칠로 와야지. 개씨비나.
頑張ろうね。
하나 안 돼. 오락에 타고난 아닐굽다. 오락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삼백 개짜리. 와. 오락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아닐굽다.
なかなかやるわね。
잘한다, 잘해.
サメガノラッシュ。
오십 회전 이거 너무 약한데. 와. 백구십, 백십, 항이가. 와, 백칠십구짜리네. 역시 진입률 오십일 퍼센트. 이거 폭발, 폭발력 존나 센데, 이런 거, 원래. 어때, 또 삼십육. 너무, 와, 오십밖에 너무 약하다. 바로바로 아다리 이십 회전 안에 아다리 안 되면 황이다 보면 된다. 맛보기로 그냥 한 개 보여주고 그냥 집에 가라. 이 신호거든, 이 아들이.
じゅう、
다 파악하고 있단 말이야, 모든 거를.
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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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올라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그렇지. 바로 그거야.
このまま
칠로 아다리 돼야 돼, 칠로. 칠로 돼, 천오백 개를. 어이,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잘한다, 잘해. 암전은 뭐고. 초러시 확정이다. 초러시가 지금 백오십, 백삼십팔, 백사십팔. 너, 저, 럭키 드리가 아이가.
冴えてる。
럭키 드리가 아이기요. 언니. 자기야, 럭키 드리가 아이가. 아, 이천사백, 어이구, 뭐. 이천사백 개짜리. 아, 이천사백 개짜리가 있었어. 하하, 몰랐네. 역시, 오늘도 돈을 따고 마는 아닐굽타. 잘한다, 잘해. 니기니, 씨발, 이거는 뭐, 오락에 달인도 이래 못한기야.
これは終わりが見えないね。
잘하네, 잘해. 퍼파 디비 이거다. 자, 올라오는구나. 역시,
だね。
오락을 하기 태, 위해서 태어난 사나이인가, 굽타는.
終わりじゃないよ。私も
딱 눈에 들어올 다이가 이 다이밖에 없더라. 그래도 딱 보면 막, 혼대 슬롯 라인 한 다섯 바퀴 돌고, 사람들 다 싹 다 쳐다보는 거 있다. 이거 저 새끼 저 또 와가지고 또 쳐 뽑아물라고. 싹 다 쳐다보는 거 와가지고 쳐다보고.
騒がしい台風の目かも。
한 다섯 바퀴, 여섯 바퀴 돌았다. 뭐, 야구전 다이 하나 있던데, 아이고, 그런 거 저 건드리면 뭐하겠다 싶어 그냥 왔다.
いい感じだね。
그래, 구슬 라인, 뭐, 사 엔짜리는 아예 막 쳐다보지도, 사 엔짜리, 일 엔짜리는 사 엔짜리 아니다. 일 엔짜리라고 사 엔짜리 아니라고. 이게 뭐 좀 틀린데 뭐가 움직임 진행이, 진행이 틀리다, 이거. 그렇지. 맞다, 맞지? 백 게임은 늘어난다, 이거. 내가 봐, 정확하게 뭐 말한다, 이렇게 들어. 그렇지. 팔십육, 팔십, 팔십육 게임밖에 안 되나? 팔십육 게임으로 뭐 되겠노? 팔십육 게임으로 뭐가 되겠어? 백팔십육 게임 정도 돼야지, 뭐, 씨발, 다 마다리 되지. 이러고 존나 나온 것처럼 하다 팍, 그 순식간에, 순식간에 끝나본다니까. 그래서,
だけどないないないとこ。大河のジェ
올라오는구나, 올라오는구나, 몇 개 더 주는구나. 그렇지. 좋았어. 요즘 기계들은 그냥 무조건 잡고 있어라. 손 놓지 마라. 무조건 잡고 있어. 육백 개밖에 안 주냐? 들어보라, 이 씨발놈아, 장난치냐. 돈이 마 지금 천사백 원 들어가가지고, 만, 만 원짜리 넣었거든. 천사백 원 들어가가지고, 막 한 오천만 뽑으면 돈이 어디야? 기름 넣고 지금 오늘 임마 경비 다 뽑아본다. 술 산 것까지 알겠어? 만발 나오면. 일 엔짜리를 무시하지 마란 말이야. 일 엔짜리 꼬라고 장난이 아니야. 알겠어? 이치에는 무시하지 마. 이런 아무 족밥날에 그 사 엔짜리 첫수지가 삼만 원 꼴고 싶나 이런 데서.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라.
굽타 말하지만은 끝나자마자 바로 챙기가 바로 집에 간다. 세 번 했다. 세 번, 세 번. 세 번 아다리가 개새끼야. 너무 심한가요? 세 번 타다닥 막 그래서 막 아다리를 시켜야지. 정말한 새끼 기계가 그래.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는구나. 좋았어 바로 그거다. 그러고 이런 다이도 이런짜리 지금 대수가 얼마나 많노? 이런 데 존나 많지. 아무 때나 앉는 게 아니라고. 아무 때나 앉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벌써 사천 원 땄다 지금 뭐 이래 되면은 삼천오백 원 땄다고.
やればできるじゃん。
천사백 원 들어갔으니까 임마 사천오백 개 뽑으면 사천이백 개 뽑으면 임마 삼천오백 원 넘게 땄잖아.
やれた
삼천오백 원이면 임마 지금 어찌 되노? 삼천오백 원이면 기름 만땅 넣을 수 있다. 더 나오면 임마 술 탄 것까지 오늘 다 만땅 지금 오늘 경비 다 뽑는다.
歩く
몇 개 더 부탁한다. 오네가이시마스 하자. 이천사백 개짜리 한 두 개만 더 온나.
気持ちが芽生え
숨도 안 쉬고 집에 가뿐다.
だけど踏み出すための
큰 기대는 안 한다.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정상적으로 그냥 모션만 취해주면 된다. 배송률이 몇 프로가 안 나오네 이게. 어시 진입은 오십일 퍼센트거든. 어시가 거의 급 진입이 안 된단 말이야. 오십일 퍼센트 같으면은 오십일 퍼센트인데 배송률은 몇 프로인가 모르겠네. 마이너 이게 오늘 만 한 육, 만 한 칠, 팔천 원 먹었거든. 만반은 그냥 나와야 되는데 뒤에 그림이 있는데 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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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任せなさい。
이것도 안 되면 안 된다. 하지만 개새끼야 깜빡깜빡 보류가 안 되나. 와 뭐야 열박이 나온다. 와 씨발라미네.
なな、
깜빡깜빡 보류다면 아다리가 돼야지. 와 나쁘네. 와
さん、に、いち。
에라이 씨발라마 장난치나. 이게 그야 말하는 말로 여자들 나와서 띠까띠까띠까띠까 하는 거다. 박영천행이 말하는. 알겠어? 어, 뭔데? 아, 어떻게 왜 열리노? 어떻게 왜 열리노?
左打ちに戻してください。
아이가 씨발 장난치나. 와, 마 돈이 지금 봐봐라. 만, 만 한 오륙천 원 더 갔다니까, 이게 지금. 알겠어. 얼마 더 갔나 보자. 뭐나, 만, 만 한 오륙천 원 더 갔다니까. 만 한 오륙천 원 더 갔으면, 씨발로마. 그걸, 만 원은 반 원 나와야 될까, 아이가. 칠천 원은 나와야지. 돈 지금 사천 원 나왔구나, 보나. 확인하고 싶은데, 그냥 가고, 그냥, 오네가이시마스 하겠다, 이겠어. 오네가이시마스. 오알이다.